우리나라 단편소설의 거장이자 1930년대를 대표하는 작가 이태준. 오목녀, 돌다리, 촌뜨기, 해방전후 등 주옥 같은 작품과 함께 단편소설의 서정성을 높이고 예술적 완성도와 깊이를 세워나간 그의 문학 숨결을 정승익 사진작가와 함께 둘러보고 우리 동네 철원을 마음속 깊이 담아봅니다.
우리가 사진하고 인문학을 겹쳐서 합쳐서 이곳을 바라보기로 할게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노동당사는 뭐 역사적으로 뭐 전쟁의 아픔, 상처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곳이잖아요. 이렇게 살아있는 건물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곳이에요. 여기가. 관련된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큰 거는 포탄 자국이고 작은 건 소총 자국이고. 근데 이 건물이 왜 이렇게 보존이 돼 있냐면 이 건축 양식이 굉장히 독특하죠. 이게 러시아식이에요. 러시아식. 자세히 보시면 벽돌로 다 쌓아 올려져 있어요. 콘크리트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 철근하고. 그런데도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많은 포탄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멀쩡해. 해방 이후니까 45년 이후에 지어진 건물인데, 그럼 지금으로부터 한 7, 80년 정도 됐나? 그죠? 그런데도 아직 뼈대가 그대로 남아 있어요. 한 4, 5년 전까지는 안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게 이렇게 막아놓지 않았는데 붕괴 위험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다 대놓고. 근데 우리가 밖에서 보면 잘 모르는데 안에 들어가면 빛이 아주 독특한 빛이 많이 나와요. 좀 약간 붉은 빛이 든다고 하나? 그런 빛들이 있어요. 철원이란 지역이 굉장히 컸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바로 노동당사인데, 우리 군청, 도청 소재지 같은 곳이라고 했죠. 노동당에서는 지역별로, 뭐 도별로 하나씩 이런 당사가 있었는데 그게 철원에 있다는 거는 여기가 얼마나 컸는지가 알 수가 있어요. 여기가 다들 아시겠지만 곡창 지역이잖아요. 평야가 있고 쌀을 아주 많이 생산하던 곳이라 이쪽에 은행도 많았었고 아주 큰 역도 있었고, 여기 노동당사를 중심으로 해서 앞쪽, 이쪽, 오른쪽, 왼쪽 전체가 관공서들이 쫙 이렇게 깔려있던 곳이에요.
그렇죠. 번화가죠. 예, 우리가 뭐 어디 철원도 철원 군청 옆에 보면은 뭐 건물들이 많듯이 여기도 마찬가지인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외부 사람들은 철원에 산다고 하면, 철원이라고 하면 굉장히 위험하고 군인들밖에 없는 곳으로 알아. 일반인들은 살지 않은 곳으로 알잖아요. 근데 그 당시 1930, 40년대에는 여기가 서울 못지않은 엄청나게 큰 대도시였다고 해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를 잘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가면서 하나하나씩 설명하면서 그 다음에 마지막 끝부분에 갔을 때 넓은 평야가 보이잖아요. 뭐 우리 역사적으로 어떻게 됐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들도 함께 하면서 그렇게 올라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 이 자리는 백마고지가 아니에요. 여기는 전적비고 앞쪽에 가면 지금 백마고지는 DMZ 안에 있는 거죠. 52년이죠. 52년. 52년 10월에 중공군하고 우리 구사단하고 여기서 붙은 거예요. 포탄이 30만 발을 여기다 다 부은 거야. 실제 이게 높이가 지금보다 더 높았대요. 5m, 해발 5m 이상이 더 높았는데 30만 발을 갖다가 포탄을 쏟아 부었으니 그게 어떻겠어요? 계속 깎여 나갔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공중에서 봐도 백마로 보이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6.25 전쟁 때는 포탄이 하도 내려 부어가지고 산이 하얘졌거든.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그게 말처럼 보이는 건데 지금은 뭐 숲이 다 우거져 있으니 백마가 아니라 무슨 말이라고 해야 되나? 초록말? 건물 위쪽에 보면 태극기하고 유엔기가 깃발 두 개가 펄럭이는데 유엔기가 왜 달려 있을까요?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정전기간 시기죠. 휴전이에요, 휴전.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정전위에서, 유엔 정전위에서 관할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우리 군인들이, 일반인들이 저길 못 들어가. 저길 들어가려면 유엔 정전위에서 허가를 맡아야 돼요. 허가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 땅이 돼도 우리 마음대로 못 들어간다니까. 6.25 전쟁이 일어나면서 여기 백마고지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땅을 뺏으면서 이게 철원 지역이 된 거예요. 철원 평야를 우리가 남한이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일제강점기에는 여기가 인구가 한 4만에서 5만 됐다고 하죠, 철원이. 지금은 몇이에요? 지금은 그때보다 적죠, 훨씬. 3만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게 큰 땅이었어요. 여기 지금 이쪽도 전부 다 마을이었던 거지. 근데 전쟁이 나면서 다 사라진 거예요, 다.
이 철원 지역이라든가 이런 역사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거든요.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 참 좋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진도 사진이고 인문학도 인문학이고 참 좋은 철원 와가지고 너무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또 선생님이 와서 백마고지가 왜 백마고지인지 노동당사의 또 역사에 관해서 또 이렇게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고 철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생각하시기에 인문학이라고 하면 어렵게들 생각하시는데 사실 우리 생활의 모든 것들이 다 인문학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또 실제로 우리 동네에 있는 사라진 마을을 또 촬영도 해가면서 우리 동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에서 이번 인문학 강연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저자 이태준의 단편전집입니다. 1904년 강원도 철원 출생의 이태준은 한국의 모파상이라고 불리며 세련된 문장으로 완성도 높은 단편소설을 집필했습니다. 1930년대 소설계를 대표하는 작가로 촌뜨기, 해방전후와 같은 소설을 통해 당시 철원의 모습을 서정적이면서 사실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와 과거를 관통하여 철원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과 지역의 역사 문화를 돌이켜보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2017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철원 갈말도서관은 1998년 개관 이래 철원의 자부심이자 정보문화 교육의 산실로 발전했습니다. 철원 갈말도서관은 스마트 시대에 맞추어 전국 도서관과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용자 중심의 서비스를 극대화하여 지식문화를 발전시키면서 삶의 질과 행복지수를 향상시키는 도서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